이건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만. 너무 귀엽지? 맞지? 고민이네. 너무 귀여운 거. 개 귀여워. 어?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나 속눈썹. 그치? 음, 너무 예쁜데? 이거 블루로 나기. 나기는 있는데 레오가 없어. 알지? 내가 또 케어인 거.
그지? 둘 다 같이 사야지.
어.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이 존. 네, 여기 이러고 계시.
내가 또
차장님 오셨다. 아, 좋아, 좋아. 나는 두 장만 뽑아볼게. 내 진짜 귀여운 거 발견. 아, 라면 가격. 와. 와, 근데 진짜 귀엽다. 와, 내가 진짜 가포였으면 샀다. 이거 하나 해볼까? 어, 맞지? 약간 이거 어때? 아, 어때, 마르코? 맞지? 근데 봐봐. 하나만 이것만 사볼까? 이 이름 뭐더라? 이름 뭐더라?
감자놀이가 아니라고 얘가?
호게빵, 호게빵. 호게빵이라네? 응, 빵이래, 빵.
이렇게 판매하네.
호게빵. 아, 감자돌이는 따로 있어. 나는, 나는 내 카피몬. 카피몬, 카피몬이나 가트몬. 원해요. 응. 어?
바로 나오는구나.
칼몬이다. 이 걸렸어. 얘 나왔어.
어, 아, 아, 피어나. 하나. 당연히, 나기. 나기, 레오, 이게 두 개. 어, 가본다.
나왔다. 한 번에.
응, 야, 대박이다. 한 번 더 해야지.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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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귀엽다.
왼쪽에 친구가 나왔구나.
어, 귀여워. 해본다. 뭐야, 뭐 나왔어? 어, 포커스다.
어, 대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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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좋아. 뭐지? 뭐지, 뭐지?
내 왼쪽에 지금
어! 올마이트! 올마이트 나왔다. 올마이트 좋아. 딱 좋아요. 딱 좋습니다. 간다.
부활이 안 돼요.
음, 양심이다.
뭘 원하는지 안 되겠네.
어, 그러게. 어, 뭐야. 뭐야.
얘, 얘 귀엽다.
야, 대박! 이거 나왔다, 이거.
얘, 아, 얘 귀여운데?
우와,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아까 우리 비슷하게 한 거. 맞아. 타마키. 맞아, 오랑글. 근데 타마키 센타이. 좋니?
아니네.
응. 어, 나 이거 근데 사고 싶었던 건데. 내가 약간 메루카리에서 뒤졌던 게 다 있, 오, 이거 있네? 대박.
얘도 랜덤이야?
응, 랜덤. 어, 이거 하나 할까? 나는 하루히를 제일 좋아하고 얘를, 얘를 입에 너무 갖고 싶어.
이렇게 같이 나오고.
하나만? 하나만 했다가 안 되면 어떡해.
나는 당연히, 어? 이런 거 없어. 그럼 나기.
열일곱 개 나왔어.
아, 아니다. 진짜 아니다.
어, 왜 이렇게. 아니야? 아, 아, 아쉽구만.
음.
아쉽구만.
이 친구다. 이 친구다.
아, 쉽지 않네.
쉽지 않네. 한 번만 더 할게.
어.
응.
전에 같이 하자고 내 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영상을 확인해 봤어. 또 브이로그 습관이잖아. 그래서 내가 내가 우리가 애가 너무 좋은 게 나와가지고 야 하고 난 다음에 그냥 한 거야.
응.
그 이후로 그렇게 야 한 게 뭐야?
야, 그게, 그게 뭔지 알아? 그게, 그게, 나 맞춰봐야지.
어, 어, 맞춰봐.
와, 우리 흥분했어.
에? 그럼 얘도 아는 건데?
흥분해가지고.
어, 나도 아는 건데.
얘도 알던 거야? 뭐, 개토가 있었겠지.
얘도 있었던 거 아니야?
얘 마, 말하니까, 개토.
얘도.
<laughs>
어떤 게?
어.
너무 귀여웠어. 아니, 얘가 제일 메인의 친구였어. 그 가차의 제일 중앙이었어.
메인이었어. 어, 메인이었어.
그치?
예쁘긴 예쁘다.
흥분해서 똑같이 맞출만 하지?
그 정도는 아닌데.
감사합니다. 우리의 정신을 그랬어. 우리의 정신을 그랬어. 재밌지 않아?
예쁩니다.
뭐야, 이 영혼이 예쁩니다.
저 오늘 출근했어요.
아, 이 라인으로 보세요.
이, 이 중에 얘라고.
최근에 이어.
아, 아.
아, 아쉽네.
맛있어? 메뉴 나올 때마다 찍으라고 주네?
근데 다 나온 거 아니야, 우리?
맞지? 지금 내 자리만,
일본 느낌인데.
여기는 그냥,
여기는 지금 전쟁 흔적 같아. 경쟁 자기가 짜리 같아.
응, 맞아.
재미없는 것도 없다. 나 내 기준.
너 기준?
나 마루, 마루코.
말고, 이건가?
마루코, 아, 그거, 뭐 하나 있다. 뭐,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별로라고 얘기했던 애 뽑히네. 못생겼어.
개못생김. 이게 뭐라고?
투니버스에서는 한채언, 엠니엑스에서는 최나균, 대원방송에서는 박준원, 일본에서는 차우린, 차우린, 차후린, 차, 차후린, 차후린.
샤오린? 차오린? 차후린? 차후린. 차후린, 차후린. 약간 후리 닮았다. 손발로.
그건 뭐야?
이거 엎드려 본 치이카와.
아!
어!
크게 돼 있다.
응. 귀여운데?
만 원이면 준. 만 원이지.
<laughs>
아쉽다. 근데 궁금하지?
네, 치카가 나왔어.
치카와.
음, 줄기.
귀엽다. 음, 빨리 얘만 했으면 좋겠어.
네, 얘 해볼까?
너 눈 감아봐.
응, 잠깐만. 근데, 근데 너 이거 안 본다, 그럼?
우리가 먼저 반응하자. 어.
응.
아.
응.
아니야, 여러 장이다. 많다.
별장이야?
어? 아, 한, 하나 놔줘.
하나, 하나 넣어줘?
하나 놔줘.
어, 줄게, 줄게.
하나, 하나 뭐, 뭐.
줄게. 어, 어, 귀여워.
어, 맞아. 그래도 하나 나왔어.
이게 너, 너, 너 토마시 좋아해?
애비!
아, 잠깐, 잠깐. 나 볼게.
고양이 고양.
어, 샤코! 샤코! 잠깐만. 근데 원래, 이거 원래 근데 그런 거야? 아니야.
야! 기가 막힌 걸 뽑았구만. 다 인기 캐 아니겠지?
응, 나 이런, 이런 라인업 처음 본데? 이게 역시 진짜 덕계못이야.
맞아. 어, 누구야?
어, 메이비.
아, 누나, 누나.
음.
어, 어, 더, 아, 아, 다른 애다, 다른 애다, 다른 애다.
아, 진짜. 진짜 개토잡이 안 죽었다.
이렇게 대답이. 어, 왜 이렇게 잘 뽑아? 나 또 뽑았는데. 쩔었다.
봐야겠다. 이건 내가 뽑은 거거든?
기대할게.
<laughs>
얼마나 쓰레기 같을지. 아니야. 오! 이야. 어, 괜찮다. 아, 하지만 개토 아직 안 나왔다.
맞다, 개토잡이 안 죽는다. 어, 유타, 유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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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유타 좋아.
두둔.
어, 어, 되게 좋아. 어, 좋아, 좋아.
얘 걔잖아.
누구야?
그 말, 말 제대로 못하는 애.
어, 어. 이, 토게, 토게.
음식 이름만 말하는 애.
근데 개토님 안 나왔다.
결국 네가 잡은 거. 아니야. 그래도 두 개는 뽑았네.
아, 응, 응. 이렇게. 나루토 라인 맞지, 이렇게.
가보자고.
응.
카카시 고.
어?
카카시, 카카시가 누군지도 몰라, 지금.
선생님, 선생님.
괜찮지?
이렇게 하면 돼. 어, 잘 났다. 오케이, 좋아. 한 개 이제 나루토 아닌 사스케다.
나루토 너랑. 응? 나루토 아니야, 이거?
나루토야!
나루토는 알아보지.
오늘, 오늘 좀, 오늘 좀 잘 뽑는데? 잘 뽑았다?
오늘 진짜 좀 괜찮다. 오늘 날이다.
잘 뽑았다?
오늘 날이요.
응. 너무 귀엽죠? 줄기야. 아, 근데 너무 귀엽다. 한 개 더 샀으면 사스케 나왔을 수도?
<laughs> 이렇게 왜 앉았어, 맨날.
맞지? 이렇게 하자.
어, 되게 뭔가 얼굴 몰아주기 느낌으로.
응. <laughs> 그러니까 얼굴 몰아주기.
보는 이게 겁나 잘생겨진 느낌.
지금 얘, 얘 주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죠?
정말.
맞지? 블루로. 이거 뽑는다고 우리가 줄기?
맞아, 이거 세 번째 나왔었어.
그냥 흰머리가 좋구나.
어?
어때? 줄기?
음, 귀여워. 레오.
어, 귀여워. 응.
응.
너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응.
너무 귀엽지?
응.
미쳤다 진짜. 귀여워!
어, 귀엽네.
그치?
이건 다섯 통이
저기. 어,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이것도
또 백발이네?
<laughs> 이거 똑같은 애.
똑같네?
요거.
아?
응. 블루로.
아, 그런, 아, 맞다.
응.
그런, 맞다.
음.
상태에서도. 이 새끼 백발이면 다 좋아하지.
<laughs> 아니야.
나중에 그거 보고 유바바 좋아하는 거 아니야?
하울의 움직이는
어.
아니, 야, 이렇게.
백발 할머니.
이렇게 예쁜 애들 보다 갑자기 유바바 나온다. 귀여워. 어, 얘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 이렇게?
어, 바가지 머리 느낌이다.
응. 어, 졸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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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을 게 너무 많아.
어제 더 그렇다.
응.
어, 아, 맞다. 얘, 얘, 음.
귀여워. 응. 이렇게. 아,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네, 공부
응, 너희 모를 거야. 히로아카라고. 또 히어로.
히어로 아카데미.
<laughs> 어? 아, 그래? 어떻게 알지?
들어봤어?
이 목을 어떻게 알지?
너랑 잠시 왔을 때.
<laughs> 올마이트. 얘가 히어로 넘버원이야.
아, 맞다, 맞다.
응.
아까 방금 이런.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어때?
자석이야?
아니요. 안 된대.
아, 되게 자석처럼 붙었어, 얘가. <laughs> 이런 느낌.
이거는 이렇게 하고, 어, 앞이 어디지?
얼굴 보이는 쪽이었던가?
이거, 이거 얼굴 왜 이래?
얼굴 왜 이래? 걸렸어?
아, 원래 얼굴이 있구나.
어.
어, 얼굴이.
그리고 얘는 되게 따라 돌아가는구나.
어, 어, 근데 뭔가 얼굴이 없다? 너의 귀여운 점은 이렇게 합칠 수 있다는 거야.
오!
어, 맞네. 케이크 만들 수 있네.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합칠 수 있다.
우와.
이렇게.
저거 터졌다.
탈모. 지금 너무 작아. 왜 이렇게 작냐?
그러게.
아, 이건 너무 작다.
이건 진짜 작다. 근데 걔는 진짜로 삼키겠다, 야. 어, 나머지 애들은 못 삼키잖아. 근데 얘는 진짜로 잘못하면 넘어갈 것 같아.
어, 상태 같아. 진짜 핵작음. 어떻게 이렇게 작지?
그리고 얘가 통화 못, 못 잡네. 그치?
응, 대신. 어, 귀여워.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집
귀엽네요. 응. 그래서, 이렇게. 응. 이것도.
Yes.
짠. 살짝 싸워주지. 오, 귀엽다.
음.
그치? 이렇게 해서. 뭐야, 찰떡인데? 어때?
오!
너무 귀엽다. 이것도 있었네. 음!
음. 어때?
괜찮다, 괜찮다.
어때?
잘 어울린다.
이 줄기 어때? 너무 귀엽지? <laughs> 저기요.
아, 최고다, 정말. 양정을 뒤집어 놓으셨어. <laughs>